운동의 주역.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초대교회 전도운동의 주역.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자, 렘넌트들 본론 보세요. 본론 일 번에 가로 일 번에 피읍 비읍 있지? 피읍 비읍은 무엇일까요?
피부.
피부 땡. 피부 땡. 방패 아니야. 이거 피읍 비읍이야. 피읍 비읍. 어? 이함이 비슷한 거 얘기했는데. 사도행전 육 장에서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세 번?
스데라는 사람이 중직자로 임명을 받았거든요. 중직자로 임명을 받았는데 사도행전 칠 장에서 피읍 비읍을 받아.
피. 양의 피?
아니, 피읍 비읍이야. 피읍 비읍.
아, 가져와야지. 피박.
<laughs> 자, 사도행전 육 장에서 스데반, 스데반이 중직자로 임명을 받았는데 사도행전 칠 장에서 피읍 비읍 뭘 받았게요? 첫 번째 글자 알려줄까? 첫 번째 글자 알려줄게. 첫 번째 글자 피비야. 어. 어? 핍박 정답.
피빵?
어. 핍박이 뭐, 무엇일까요?
피빵 아니에요.
핍박이야. 자, 스데반 집사님은 예수 그리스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믿어요.
오, 예, 스데반 집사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자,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도 친구가 있을까 없을까? 친구가 있어. 그 친구 이름은 사울이야. 자, 민우도 성남초에 친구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스테이시도 오성초에 친구 있어요, 없어요? 있죠? <laughs> 너, 너네도 다 친구 있어, 없어? 있지? 자, 스데반 집사님도 친구 있다, 없다? 있어. 같이 공부하는 친구 사울이야. 그런데 나중에 사울이라는 사람, 이 사람이 이름을 바꿨거든요. 무엇으로 이름을 바꿨을까 알아맞혀 보세요. 어, 맞아. 나중에 이름을 바울로 바꿨어. 근데 사도행전 칠 장에 이 시기 때는 이름이 바울이에요, 사울이에요? 사울이야. 이때는 예수 그리스도 믿었게 안 믿었게? 어? 예수 그리스도를 이때는 안 믿었어. 이때는 사울이라고 이름을 가졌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을 괴롭혔어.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을 핍박했어. 자, 조승현. 가온유치원의 같은 반 친구가 조승현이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괴롭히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싫어.
싫지. 근데 스데반 집사님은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지금 사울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괴롭혔어. 뭐까지 한 줄 알아? 돌도 던졌어. 야, 사람을 향해 돌을 던지면 돼, 안 돼? 자, 저는요, 돌멩이에 맞아보고 싶다. 손 들어보세요. 자, 돌에 맞으면 아파, 안 아파? 진짜 아프겠지? 야, 친구가 나한테 돌을 던지면 기분이 어떨까요?
누가도 그냥 죽어. 물, 물
어, 근데 있잖아. 이 핍박이 어떻게 됐어요? 자, 본론 이 번, 가로 이 번에 보세요. 스데반이 어떻게 됐어? 돌에 맞아가지고. 돌에 맞아서 어떻게 됐어요? 스데반에? 스데반에 뭐라 돼 있어? 스데반에? 어, 보세요. 녹취 보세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서 어떻게 됐대? 죽어버렸어. 스데반이 어떻게 됐다고요?
피읍, 피읍, 비읍이 두 개예요.
피읍 위에 피읍 비읍 밑에는 스데반이 어떻게 됐다고 돼 있어?
스데반이 죽었는데, 스데반이 죽어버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가로 화살표 옆에 보면 안디옥 교회에,
안디옥 교회의 시작.
오, 스데반은 핍박받아서 돌에 맞아 죽었는데 뭐가 시작됐다고요? 안디옥 교회가 시작됐대.
안디옥 교회가 뭐예요?
교회 이름이야. 우리 교회 이름 뭐예요? 자, 이게 스데반이 핍박받았는데 안디옥 교회가 시작됐대. 또 그 밑에 봐봐. 바리새인들의 피읍비읍 뭐야? 자, 본론 이번에 바리새인들의 핍박에 의해서 사마리아에 어떻게 됐대?
사마리아의 문이 열린.
사마리아에 문이 열렸다는 게 어떻게 된 거야? 사마리아가 망했다는 거야? 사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 복음 듣고 살아났다는 거야? 어, 핍박이 있었는데 사마리아의 복음이 증거되고 사마리아가 살아났대. 자, 삼 번 보세요. 에디오피아 어떻게 됐대? 음, 음,
에디오피아도 어, 아까처럼 사마리아처럼 문이 열렸대.
어. 사마리아처럼 에디오피아도 문이 열렸대. 에디오피아에 문이 열린 건 무슨 말이야? 에디오피아가 죽어버린 거야? 에디오피아가 복음으로 살게 된 거야?
복음으로 살게 되었어.
오, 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핍박이 있었는데 핍박이 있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사마리아가 복음으로 살아나고 에디오피아도 복음으로 살아나고 핍박이 있는 곳마다 복음으로 다 살아나네? 우리 조승현이가요, 이박 삼 일 동안 핍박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뭐가 잘 되는 줄 알아요? 참 희한해. 이 핍박 받을 때만 예배가 돼.
제가 핍박을 받았다고요?
너는 핍박은 아니지. 솔직히 핍박이라고 하면 좀 그렇다. 너 핍박은 돌 맞는 정도가 핍박이고, 아무튼 좀 이박 삼 일 동안 조승현이 좀 공고했는데요. 그 공고한 조승현이 뭐가 잘 됐어요? 예배가 되지. 자, 동우 학창주일학교에 모 렘넌트가 오면은 조승현이 예배가 성공돼요. <laughs> 음. 자, 근데 핍박이 없으면 예배가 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아니, 우리 승현이가 핍박이 좀 없으면은 예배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호 전사님이 아유, 안 되겠다. 땡땡이한테 전화해서 좀 뭐라고 해야겠다, 야.
아, 저, 경찰.
경찰? 어? 자, 피, <clears throat> 핍박이 문제예요? 은혜예요?
은혜.
핍박이 은혜다? 왜 핍박이 은혜인 줄 알아? 자, 서론 들어가겠습니다.
나 알겠어요.
뭐,
제, 제 유치원 선생님 가운데
야, 니네 다윗 알지? 네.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다윗이 왕이 됐는데, 다윗이 이제 왕이 됐다? 이게 정확하진 않지만 암튼 이거는 이십 대라고 치자. 근데 한 삼십 대 때 왕이 됐다고 치자. 이거는 정확하지 않아서. 근데 다윗 왕이 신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신하가 있어. 어? 그런데 자, 이 신하에게 여보야 있게 없게? 여보야가 있어. 신하의 여보가 있어. 야, 이 다윗 왕이 이 신하의 여보한테 뿅 갔어. 뿅 가버렸어. 그래서 승현아, 다윗 왕이 어떻게 했게? 어떻게 했을까요?
사랑에 빠졌어요.
사랑에 빠져서 이제 어떻게 했게? 이 사랑에 빠진 여보야는 다윗 왕의 여보야, 신하의 여보야? 그래서 다윗 왕이 어떻게 했게?
어, 자살?
어? 어떻게 했는지 알려줘? 다윗 왕이 신하를 죽여버렸어.
자살, 자살도 죽었다는 건데.
다윗 왕이 어떻게 했다고요? 신하를 죽여버렸어. 그리고 얘랑 결혼했게 안 했게? 자, 다윗 왕 나빴다 손 들어보세요. 다윗 왕 나빴다 손 들어보세요. 자, 이 이십 대 다윗은, 자, 이때는 왕이었게 아니었게? 왕이 아니었는데 얘를 누가 괴롭히려고 쫓아다닌 줄 알아?
신하.
어?
사울왕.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어. 누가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다고요?
사울왕.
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녔어. 그러면 다윗은 힘들까 안 힘들까? 다윗 이때 힘들겠어요 안 힘들겠어요? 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니니까 힘들겠지. 자, 근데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 최고로 누렸게 안 누렸게? 최고로 이때 누렸어요. 근데 이때 실수했을 때도 예수 그리스도 누렸게 안 누렸게? 이때 실수했을 때도 예수 그리스도 누렸다? 실수했을 때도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누렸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실수했을 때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지? 어떻게 신하를 죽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지? 다윗이 왕이 되기 이전에 뭐가 준비된 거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셔서 사단을 박살내신 예수 그리스도 함께, 하나님 만나는 길 여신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함께. 이걸 누릴 수 있는 망대가 세워지니까 실수했을 때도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누려져. 자, 저는요, 예수 그리스도 내 모든 죄와 저주 없애진 거, 미, 없애신 거 누려집니다. 손 들어보세요. 자, 손 내리고. 저는요, 욕하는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 안 한 것 같아요. 손 들어보세요. 자, 손 내리고. 저는요, 게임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 안 한 것 같아요. 손 들어보세요. 자, 손 내리세요. 자, 저는요, 게임에 정복되고 게임에 다스림을 당하는 내가 좋아요. 손 들어보세요. 자, 손 내리고. 저는요, 게임에 정, 게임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너 왜 안 해?
자, 모 렘넌트가 있었어요.
어, 민호.
음, 모 렘넌트가 있었는데 이 렘넌트는 어, 뭔가를 끊임없이 갖고 싶어하는 애야.
어, 정답이다.
이게 사람마다 욕심을 부리는 부분들이 다른데 어떤 사람은 음식을 양보하기 어렵고 음식에 욕심이 있는 거지. 얘는 끊임없이 뭔가 사고 싶어. 자, 물건을 사려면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하지. 이 돈이 필요해서 이 모 렘넌트가 뭘 했냐? 헌금 훔치면 돼요, 안 돼요? 헌금 훔치면 안 되지. 훔치면 안 되지만 훔쳤게 안 훔쳤게? 훔쳤어. 다윗 신하 죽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야, 조승현, 이현호 전도사님 죽이면 돼, 안 돼? 근데 얘는 죽였어, 안 죽였어? 죽였지. 근데 뭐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 자, 그냥 돈도 아니고. 자, 헌금 훔치면 돼요, 안 돼요? 근데 헌금을 훔쳐불었어. 응? 그래서 헌금을 훔쳐서 그 돈을 가지고
이제 먹을 거랑
어 저기 어디야? 그 아이스크림 파는 데 있지. 무인. 어 무인 무인 뭐라고 해야 돼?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를 갔어. 그리고 이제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먹고 싶은 걸 산 건지 뭐 장난감을 산 건지 모르겠어. 이렇게 뭔가를 사고 다시 교회로 돌아오는 길에 이현옥 전도사님과 딱 마주쳤지. <laughs> 어, 자, 모 렘넌트 그리고 이현옥 전도사님이야. 너무 웃겨. 아, 그래, 먹을 거였나 보다. 뭔가 먹을 걸 먹는데 이제 호주머니에는 남은 동전이 짤랑짤랑 거려. <laughs> 그래서 이현옥 전도사님이 어떻게 할게? 어, 너 뭐 어떻게 했을 것 같아? 너는? 너, 너는 너가 이 렘넌트를 만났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어디 갔다 왔니?
어디 갔다 왔니? 너는? 예수 그리스도 좀 써라. 스테이시 어떻게 했을 거야? 혼낼 거야? <laughs> 자, 이웃 전도사님 어떻게 했게? 예수 그리스도 써라. 아, 근데 그 이때는 길이어서 종이도 없고 볼펜도 없는 거야. 이웃 전도사님이 이 부분을 놓고 계속 기도했어. 근데 이제 딱 이혼 전도사님이랑 딱 맞닥뜨렸지? 자, 이혼 전도사님 어떻게 했냐? 얘가 훔친 만큼의 돈을 줬어. 어떻게 했다고요? 어, 얘가 헌금을 훔친 만큼의 돈을 주고 얘한테 얘기했어. 이거는 양희선 선생님한테 갖다 드려라. 이거는 헌금이다. 그리고 지금 네가 사 먹은 거는 이현우 전도사님이 사준 거다.
하나님이 네 영혼은 네 영혼은 물건으로 채울 수 있게 만들지 않았다. 네 영혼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행복하도록 만들었다. 너는 하나님과 함께 세계복음화할 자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 끝냈다. 물건 잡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붙잡자. 그때부터 그때부터 렘넌트 어떻게 하게요? 헌금 훔치는 문제 끝났어. 자, 내게 있는 문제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 거예요? 모든 문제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 붙잡기를 원하세요. 내 문제가 해결 안 돼도 예수는 끝냈다 안 끝냈다? 예수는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저주를 끝냈어. 문제가 해결되고 안 되고가 문제가 아니야. 자, 박형규 목사님에게 당뇨라는 병이 있거든요. 자, 박형규 목사님한테 어떤 병이 있다고요? 야, 예배 드릴 때도 놀고 놀 때 놀면 예배 언제 드려? 안 한다! 유치부 애들도 니네처럼 안 해. 네가 제일 시끄러워. 다른 사람도 메시지 못 들을 정도로 떠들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도대체? 동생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줘야 돼. 같이 떠들고 놀아야 돼. 뭔 힘으로 가온초를 살려? 뭔 힘으로?
네가 살릴 수 있어. 예배도 죽이는데. 박형규 목사님 당뇨병이 있어요. 낫게 안 낫게? 하나님이 박형규 목사님의 가장 좋게 응답하시는 거야. 예수는 끝냈어요. 근데 뭐라고요? 박형규 목사님에게 가장 좋게 남겨놓는 거야. 가장 좋게 허용하시는 거야. 가장 좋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지금 나에게 문제, 난 속을래요. 손 들어보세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인도 받을래요. 손 들어보세요. 그거 내 힘으로 안 돼요. 자, 서른이 번 보세요. 오 초 속이고 뭐라 돼 있어? 십 초 보좌 집중. 십 초 보좌 집중이 뭐야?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내 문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믿어지고 누려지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 힘과 은혜를 가지고 스데반처럼 가는 곳마다 살리는 응답 누리는 거예요. 오케이? 아멘 같은 소리 하는 이 자식아. 기도선! 기도는 살아계신 하나님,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저주를 대속하시고 사단을 박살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셔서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려요. 이 축복을 누리는 아침 기도가 시작되게 하시고 방해하는 사단은 결박시켜 주셔서 가는 곳마다 살릴 수 있도록 은혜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